네, 증권가에서 발표한 종목 리포트 살펴보는 전략 내비게이션 시간입니다. 그 전에 저희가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의한 참고 자료일 뿐 특정 종목의 상승이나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먼저 확인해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리포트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모비스 준비했고요. 한전기술과 쌍용차, 도이치모터스 종목으로 총 4종목 준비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리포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DB금융투자에서 나온 리포트입니다. 현대모비스 종목에 대한 내용이고요. 19년은 SUV와 친환경차라는 제목입니다. 어떤 내용 다뤄주고 있는지 자세한 리포트 만나보시죠. 먼저 오늘 첫 번째 리포트 보겠습니다. 현대모비스 종목이고요. 2019년 1분기에는 성장이 지속됐습니다. 현대모비스의 1분기 실적은 매출액 8조 7,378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 4,937억 원으로 시장 기대치를 하회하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실적 부진은 중국 1공장 가동 중단 영향 및 모듈 부문의 수익성 회복이 시장 기대치에 못 미쳤기 때문입니다. 모듈 부문은 전동화 및 부품 제조 등의 매출 증가에도 불구하고 모듈 조립 부문의 고정비 부담으로 영업이익률이 0.6%에 그쳤다는 점입니다. AS 부문은 수익성이 높은 북미 지역의 높은 매출 성장을 발판으로 25.1%의 높은 영업이익률을 이어갔습니다. 또한 핵심 부품의 높은 매출 증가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 기아차의 팰리세이드 및 텔루라이드 등 SUV 신차 판매가 돌풍을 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동사의 부품 제조 부문의 고성장은 2020년까지 지속될 전망입니다. 단가가 높은 SUV 차량들의 판매 증가는 부품 제조 부문의 ASP 상승으로 연결될 전망입니다. 고객사의 물량 증가 및 SUV의 판매 비중 증가에 힘입어 2분기에 동사의 영업이익 6,054억 원으로 시장 기대치를 상회할 전망입니다. 기존 전망 대비 부진했던 1분기 실적을 감안해 2019년 영업이익 추정치를 기존 대비 6.7% 하향해준 리포트였습니다. 또한 동사의 18년 타오 1호의 수주는 약 170억 달러 기록했고 19년에는 21억 달러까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실적과 수주 모두 기존의 우려를 씻기에 충분하다는 내용입니다. 투자 의견 매수까지 유지해준 내용이었습니다. 네, 현대모비스 종목 관련 리포트였습니다. 이어서 현재 구간 주가 흐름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늘 주가 흐름 보게 되면 파란불 들어와 있고요. 0.43%로 하락폭은 좁습니다. 1,000원 정도 주가 빠졌고요. 23만 1,500원의 현재가 확인되고 있는 현대모비스 종목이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두 번째 리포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한금융투자에서 나왔습니다. 한전기술 종목에 대한 내용 다뤄주고 있고요. 어닝 서프라이즈, 수익성 개선 가속화라는 제목입니다. 어떤 내용 다뤄주고 있는지 자세한 리포트 만나보시죠.
오늘 두 번째 리포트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한전기술 종목이고요. 1분기 영업이익은 88억 원으로 컨센서스였던 49억 원을 크게 상회했습니다. 매출액은 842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한편 원자력 매출은 672억 원, 에너지 신사업은 170억 원 거뒀습니다. 원자력 매출 중에 프로젝트 매출은 229억 원, O&M은 443억 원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의 매출은 감소하지만 형상 설계와 극한 재해 대처 설계 등 안전성 강화를 위한 O&M 매출은 증가했습니다. 또한 영업이익률은 10.5로 수익성 개선에 성공을 했고요. 장기간에 걸친 프로젝트가 마무리돼감에 따라 과거에 보수적으로 반영됐던 원가율이 하락했다는 분석입니다. 인건비 증가도 거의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2019년 매출액은 4,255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382억 원을 전망한다는 분석입니다. 원자력 매출은 3,510억 원, 그리고 에너지 신사업은 744억 원이 예상됩니다. 인건비는 향후에 10년간 연평균 100명 임금 피크제 인력 퇴직, 100명 신규 채용 등으로 증가하지 않을 전망입니다. 2분기 이후에도 수익성 개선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하반기에 한림 해상풍력 100메가와트 공사 2천억 원 수주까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목표 주가 35,000원과 투자 의견 매수까지 유지해준 리포트입니다. 두 개 분기 연속 수익성 개선에 성공을 했고요. 어닝 서프라이즈 또한 기록을 했습니다. 또한 국내 원전의 안정성 강화를 위한 O&M 매출 증가, 그리고 프로젝트 원가 하락, 고정비 부담 감소 등으로 실적 개선은 지속될 전망입니다. 두 번째로 사우디의 원전 shortlist의 발표는 연기가 되고 있다는 점 꼽을 수 있겠고요. 하지만 기존 예상보다 실적 개선 속도가 더 빨라진 점, 그리고 미국과 컨소시엄 구성을 통한 사우디의 원전 수주 가능 등 주가 상승 동력은 충분하다는 분석이었습니다. 네, 한전 기술 종목 관련 리포트였습니다. 이어서 현재 구간 주가 흐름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늘 주가 흐름 보게 되면 빨간불 들어와 있고요. 거의 3%에 가까운 높은 상승폭까지 가져가고 있습니다. 실적 호조 소식에 강세 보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650원 정도 주가 올랐고요. 23,450원의 현재가 확인되고 있는 한전기술 종목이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세 번째 리포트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베스트 증권에서 나왔습니다. 쌍용차 종목에 대한 내용이고요. 매출의 증가와 적자의 축소란 제목입니다. 어떤 내용 다뤄주고 있는지 자세한 리포트 만나보시죠. 오늘 세 번째 리포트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쌍용차 종목이고요. 쌍용차의 1분기 실적이 발표가 됐습니다. 매출액은 9,332억 원을 기록했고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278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1분기에 총 판매 대수는 3만 5천 대 기록했습니다. 내수 시장은 렉스턴 스포츠 및 코란도 신형의 신차 효과 발현으로 2만 7천 대 판매 기록했고 수출 판매의 경우 호주 판매 법인이 가동과 함께 인도 CKD 사업이 시작되면서 7,501대를 기록했습니다.
수출의 경우도 한번 보게 되면 서유럽 주력과 남미향 판매가 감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인도와 호주향 신규 수요 발굴로 인해 전체 판매는 증가세가 지속이 됐습니다. 원가율은 전년 동기 대비 110bp가량 회복이 됐는데 신차의 내수 판매 증가로 인한 판매 수수료 증가, 신차 런칭과 더불어 모터쇼 등 마케팅 행사가 집중되면서 판관비가 210억 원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4월부터는 동사의 신차 판매가 본격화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신형 코란도의 경우 동급 경쟁 차종들의 노후화 진행이 이뤄지고 있기 때문에 MS 확대 또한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6월부터는 수출이 시작되면서 볼륨 효과가 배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한편 2019년까지 볼륨 역할을 했던 티볼리의 경우 역시 6월부터 내수 수출용 모두 FL되면서 판매 반등이 시작될 전망입니다. 2분기 영업이익은 11억 원으로 흑자 전환까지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RV 선호 현상 확대와 함께 코란도의 신차 판매가 호실적을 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수출 볼륨 판매 전개로 주가는 재평가가 가능해질 것으로 판단된다는 내용까지 전해준 리포트였습니다. 투자 의견 매수 유지한 리포트까지 맞춰봤고요. 7,000원으로 목표 주가까지 상향 조정된 리포트였습니다. 네, 쌍용차 종목 관련 리포트였습니다. 이어서 현재 구간 주가 흐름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늘 쌍용차 보게 되면 파란불 들어와 있고요. 1.7%가량 하락을 하면서 낙폭이 깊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100원 정도 주가 빠졌습니다. 현재가 5,180원의 현재가 확인되고 있는 쌍용차 종목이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마지막 리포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투자증권 리포트고요. 도이치모터스 종목에 대한 내용 다뤄주고 있습니다. 또다시 분기 사상 최대 실적이란 제목입니다. 어떤 내용 다뤄주고 있는지 자세한 리포트 만나보시죠. 오늘 마지막 리포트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종목입니다. 올해 1분기 연결 실적은 매출액 2,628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 230억 원, 당기순이익은 186억 원으로 분기 사상 최대 영업이익을 시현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BMW 신차 판매 감소로 인한 외형 축소에도 불구하고 AS 부문의 양 질적 성장, 도이치 오토월드의 분양 실적 확대 등을 통한 큰 폭의 수익성 개선에 기인한다고 원인을 설명해 줬습니다. 또한 2019년의 연결 실적은 매출액 1.17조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886억 원으로 전망한다고 전해줬습니다. 도이치 오토월드 공정률에 대한 추정치 상향 반영됐고요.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 중인 AS 부문의 실적 개선세, 그리고 최근에 포르쉐 판매 호조로 인한 도이치 아우토 외형 성장 기대 등을 반영해서 실적 추정치 상향했다고 밝혀줬습니다.
또한 기존 사업의 실적 개선 또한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분석입니다. 도이치 오토월드를 제외한 영업이익은 17년 133억 원, 18년은 246억 원, 19년은 347억 원으로 증가하고 있다고 분석되고 있고요. AS 부문의 성장세 지속과 거점 지역 확대에 따른 포르쉐 판매 증가, 도이치 오토월드 운영 임대 수익과 시너지 효과 등을 감안해 봤을 때 도이치 오토월드 완공 이후에도 400억 원 이상의 영업이익 창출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따라서 도이치모터스에 대한 투자 의견 매수 유지해준 리포트입니다. 목표 주가는 11,000원으로 기존 대비 37.5%가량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실적 추정치 상향과 최근 수치를 반영한 자기자본 비용 조정 등에 근거한다고 원인 다시 한번 확인해 줬고요. 올해 매분기 200억 이상의 영업이익 시현이 예상되고 기존 사업의 실적 개선세 등을 고려했을 때 재차 valuation 재평가 또한 기대가 된다고 긍정적인 리포트를 내놓은 도이치모터스였습니다. 네, 도이치모터스 종목 관련 리포트였습니다. 이어서 현재 구간 주가 흐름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늘 주가 흐름 보게 되면 빨간불 들어와 있습니다. 3.07%가량 올라와 주면서 상승폭 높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240원 정도 주가 올랐고요. 8,070원의 현재가 확인되고 있는 도이치모터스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도 총 4종목 짚어드렸고요. 신중하게 투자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략 내비게이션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오전 구간에 있었던 특징주 4종목으로 오늘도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한 종목 한 종목 체크해 보시죠. 첫 번째 종목은 케이엠제약입니다. 케이엠제약이 오전 중에 상한가 들어왔습니다. 미국 FDA로부터 제조 공정에 대한 품질 관리 기준 적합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에 상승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주가 흐름부터 확인해 보시죠. 오늘 첫 번째 종목 케이엠제약입니다. 상한가 여전히 들어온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4,055원의 현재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935원 오늘만 주가 올랐습니다. 케이엠제약은 미국 FDA의 의약외품 제조 및 품질 관리 기준 실사 결과 최근에 적합 판정을 받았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지난 2월부터 시작된 케이엠제약의 생산 공정에 대한 실사에서 FDA는 평택공장 선진화 시스템에 대해 업체 스스로 관리가 가능한 수준을 뜻하는 등급을 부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케이엠제약은 FDA로부터 적합 판정을 받음에 따라 모든 제품의 미국 등 미주 지역 수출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강일모 케이엠제약 대표는 이번 FDA 실사의 결과를 바탕으로 글로벌 규정을 철저히 준수해 모든 제품의 품질 관리를 더욱 엄격히 시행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 특징주 보도록 하겠습니다. 텔레칩스 종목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도 세계적인 강국으로 올라서야 한다고 강조하면서 관련주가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주가 흐름부터 체크해 보시죠.
이들 주식이 상승하는 것은 최근에 삼성전자가 133조 원을 투입해 시스템 반도체 육성 계획을 밝힌 데 이어서 정부에서도 지원에 나서겠다고 강조함에 따라 투자 심리가 개선된 영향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8.61%가량 올라와주면서 빨간불 크게 들어와 있는 종목입니다. 13,250원의 현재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문 대통령은 지난달 30일 경기 화성의 삼성전자 화성사업장에서 열린 시스템 반도체 비전 선포식에 참석해 오늘 국민보고는 메모리 반도체 분야 세계 1위를 도약대 삼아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1위 유지하는 한편 2030년까지 시스템 반도체 위탁 생산 분야 세계 1위를 달성해 종합 반도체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도록 정부도 돕겠다고 직접 밝힌 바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세 번째 특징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진 종목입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의 차세대 원전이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로부터 안전성 인증받았다는 소식에 우진 종목이 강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주가 흐름부터 한번 확인해 보시죠. 우진 종목입니다. 1%대 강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요. 60원 정도 주가 올랐습니다. 5,900원의 현재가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한수원에 따르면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는 지난 4월 30일 인터넷 홈페이지에 차세대 원전의 표준 설계 인증과 관련해 Direct Final Rule을 적용한다고 공지했습니다. 이 차세대 원전은 국내 기술로 개발한 1400메가와트급 가압 경수로형 원전으로 신고리 5, 6호기와 신고리 4호기, 신한울 1, 2호기 등에 적용돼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마지막 특징주 확인해 보겠습니다. 모바일리더 종목입니다. 올 1분기 실적이 개선됐다는 소식에 급등세 보여준 종목입니다. 먼저 현재 시각 주가 흐름부터 확인해 보시죠. 모바일 리더입니다. 27,200원의 현재가 보여주고 있고요. 29%가량 올라가주면서 상한가 근처에서의 움직임 확인되고 있습니다. 역시 1분기 실적 개선으로 인해 투자 심리가 살아난 영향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모바일 리더는 올 1분기 매출액이 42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31.6%가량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8억 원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다고 지난달 30일에 공시했습니다. 먼저 오늘 있었던 공시부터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전장과 오늘 장중에 나온 공시들이 종목들의 움직임에도 현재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어떤 공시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시입니다. 먼저 효성중공업 보겠습니다. 효성중공업은 더 푸른 휴와 약 720억 원 규모의 대구 감삼동 주거복합 공사를 수주했다고 오늘 공시했습니다. 이는 최근 매출액 대비 3.31%에 해당합니다. 다음은 위닉스입니다. 위닉스는 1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 249% 늘어난 314억 3,600만 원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공시했습니다. 같은 기간 매출은 72.1% 증가한 1,317억 6,500만 원, 당기순이익도 243.4% 늘어난 246억 7,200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SK네트웍스입니다. SK네트웍스는 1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약 349억 7천만 원으로 작년 동기보다 42.5% 증가한 것으로 잠정 집계가 됐다고 오늘 공시했습니다. 매출액은 약 3조 2,842억 원으로 5.6%가량 감소했고 당기순 손실은 49억 원으로 작년 동기 대비 적자 전환했습니다. SK네트웍스 관계자는 글로벌 시장 환경 악화로 무역 사업이 영향을 받았고 정보통신 사업의 휴대전화 단말기 판매가 줄었다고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미래 핵심 사업인 홈케어와 모빌리티 사업은 지속 성장을 하면서 실적을 견인하고 있다고 밝혀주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은 한솔홀딩스입니다. 한솔개발 지분 매각 추진설에 대한 해명으로 오크밸리의 매각 등을 검토하고 있지만 현재까지 결정된 사항은 없다고 2일 공시한 한솔홀딩스였습니다. 네, 공시했었던 종목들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이어서 현재 구간 주가 흐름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효성중공업은 빨간불 들어와 있고요. 1%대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400원 정도 주가 올랐습니다. 40,150원의 현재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위닉스입니다. 3.81%가량 올라와 주면서 빨간불 들어와 있고요. 900원 정도 주가 상승 흐름까지 나와주고 있습니다. 24,500원에 오늘 장 마감 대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SK네트웍스입니다. 0.85%가량 빠지면서 파란불 들어와 있고요. 5,810원의 현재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음 한솔홀딩스 보겠습니다. 3.33%가량 올라와 주면서 155원 정도 주가 올랐고요. 4,815원의 현재가 확인되고 있는 한솔홀딩스 종목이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공시에 있는 종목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강남 제비스코입니다. 강남 제비스코는 경기도 군포시 당정동 당사 안양공장 내 5공장과 6공장 등 7개 공장에 대해서 생산 중단 조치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생산 중단 분야의 매출액은 최근 매출액의 28.3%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회사 측은 지난달 30일 화재로 인한 건축물과 기계장치, 전기 공급시설의 소실 때문이라고 이유 밝혀줬고요. 평택공장과 함안공장의 생산 라인을 활용한 생산, 안양공장 생산 라인을 활용한 생산, 그리고 외부 협력업체를 활용한 생산 등의 대책을 실시해 피해액의 최소화가 예상된다고 말해주기도 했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안랩 보겠습니다. 안랩은 연결 재무제표 기준 1분기 잠정 영업이익이 29억 2,200만 원으로 전년 대비 26.3% 증가했다고 공시했습니다. 매출액과 당기순이익은 394억 200만 원, 40억 7,600만 원으로 각각 전년 동기 대비 4.8%, 28.8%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두올입니다. 두올은 올해 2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이 1,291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한다고 공시했습니다. 마지막은 포스링크입니다. 포스링크는 2일 최대주주 카이렌 파트너스가 주식 492만 5,971주와 경영권을 퀸버 인베스트먼트 제1호 사모투자 합자회사에 양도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총 양수도 금액은 71억 820만 원 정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계약으로 최대 주주는 퀸버 인베스트먼트 제1호 사모투자 합자회사로 바뀌게 됩니다. 지분율은 10.67%에 해당합니다. 네, 공시 있는 종목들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어서 현재 구간 주가 흐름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재 주가 흐름 보겠습니다. 강남 제비스코 보게 되면 1.66%가량 올라와 주면서 빨간불 들어와 있고요. 450원 정도 주가 올랐습니다. 27,600원의 현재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안랩입니다. 1.78%가량 빠지면서 파란불 들어와 있고요. 60,700원의 현재가까지 확인되고 있는 안랩 종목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두올 보겠습니다. 역시 내림세 보여주고 있고요. 0.67%가량 빠지면서 25원 정도 주가 빠졌습니다. 3,690원의 현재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음 포스링크 보게 되면 지난 2월 11일부터 거래정지 상태에 있습니다. 오늘도 거래정지 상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네, 2019년 5월 2일 화요일 5월의 첫 장 문 닫았습니다. 자세한 마감 동향은 잠시 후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 전에 증권가의 5월 시장에 대한 예측 내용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달 코스피는 13거래일 연속 상승을 하면서 35년 전의 최장 상승 기록과 동률을 이뤘습니다. 주요 투자 주체인 외국인은 유가증권 시장에서 한 달간 2조 4천억 원어치를 사들이면서 코스피 지수를 3월 대비 3%가량이나 끌어올렸습니다. 코스피는 연초 대비로는 8%가량이나 올라가는 모습까지 확인됐습니다. 이런 기록들만 한번 보게 되면 한국 증시가 5월에도 순항할 것 같지만 증권업계는 신중한 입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껏 높아진 기대감에 의지해 달려온 주식시장이 이제는 눈으로 보고 믿을 수 있는 결과물을 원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증권가는 5월 코스피 지수가 2100에서 2290선에서 움직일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KB증권연구원은 기대감만으로 랠리가 지속되기에는 힘이 부족하다고 진단했습니다. 이제 시장 참여자들은 실제 데이터를 확인하고 싶어한다는 분석 내용이었고요. 또한 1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가 10% 이상 빠진 3M 사례를 예로 들면서 기대치를 밑도는 기업에서는 가차없는 차익 실현과 주가 급락이 나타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메리츠종금증권도 시장 기대감을 충족시킬 만한 경제 지표나 기업 이익이 확인되지 않으면 주가 조정은 불가피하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기대와 불안이 공존할 5월 증시에서 실적 모멘텀이 큰 업종을 물색하는 것이 실패 확률을 줄이는 길이라고 조언했습니다. KB증권은 1분기에 매출이 성장한 기업은 남은 2, 3, 4분기에도 매출 성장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면서 조선과 자동차, 소프트웨어와 디스플레이를 5월의 비중 확대 업종으로 추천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시 한번 시장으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마감 동향, 양장 지수 먼저 체크해 보시죠. 먼저 코스피 보게 되면 오늘 상승장 마쳤습니다. 0.42%가량 올라와 주면서 9.16포인트 총체적인 상승을 좀 보여줬고요. 2212.75포인트 마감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음 코스닥 보겠습니다. 0.75%가량 올라가면서 역시 상승장 보여줬습니다. 760선 턱걸이한 모습으로 장 닫았고요. 760.38포인트 마감 종가 확인되고 있는 코스닥이었습니다. 양장 지수 먼저 확인해 보셨습니다. 다음으로 수급 흐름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코스피부터 짚어보시죠. 오늘 코스피 수급 마감 보게 되면 개인의 매도가 크게 나왔습니다. 1,013억 원 정도 물량 팔아주면서 팔자 우위 시현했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주도하는 모습 확인됐습니다. 637억 원 그리고 197억 원 정도 물량 사주면서 사자 우위 시현했습니다. 다음으로 코스닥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과 기관이 매도에 나선 모습 보여줬고요. 386억 원, 168억 원 정도 물량 팔아주는 모습까지 마지막 확인됐습니다. 다음 외국인 보게 되면 677억 원 정도 홀로 물량 사주면서 매수세 가져가는 모습까지 확인됐습니다. 다음 선물시장 보겠습니다. 개인의 매도 흐름이 들어왔고요. 2012계약 정도 물량 팔아주면서 파란불 켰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반대로 빨간불이었습니다. 1658계약 그리고 715계약 정도 물량 사주면서 사자 우위로 오늘 장을 마쳤습니다. 네, 수급 흐름까지 한번 체크해 보셨습니다. 이어서 등락률 상위 종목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코스피 짚어보시죠. 오늘 코스피 등락률 상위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상승률 컸던 종목들 한번 보게 되면 진흥기업이 상한가 진입한 채로 장 마쳤고요. 2,480원에 종가 형성했습니다. 다음 대우AL 보게 되면 21%가 넘는 상승 흐름 들어왔습니다. 3거래일 연속 상승하면서 오늘 장 내내 급등세 시현했고요. 현재가 4,745원으로 장 마감 지었습니다. 다음 하락세 컸던 종목도 한번 보겠습니다. NHN 보게 되면 9.88%가량 빠지면서 거의 10% 가깝게 하락을 했습니다. 8,300원 정도 주가 빠졌고요. 75,700원의 현재가 확인되고 있는 NHN 종목이었습니다.
다음으로 국동 보겠습니다. 9.02%가량 빠지면서 10%대 조금 못 미치는 약세 흐름까지 가져갔습니다. 오늘 대규모 유증 결정의 급락 소식까지 전해준 종목입니다. 2,320원의 현재가로 장을 마감 지었습니다. 다음 코스닥 상승세 컸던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총 4가지 종목이 상한가에 진입하면서 장 닫았습니다. 케이엠제약이 4,055원에 진입하면서 상한가 흐름으로 장 닫았고요. 국일제지 보게 되면 2,885원의 현재가로 장을 마감 지었습니다. 모바일리더와 크리스탈 신소재는 각각 27,350원 그리고 2,630원에 장을 마감 짓는 모습까지 확인됐습니다. 다음 코스닥 하락세 컸던 종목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로스벨 보게 되면 10%가 넘게 유일하게 빠졌던 종목입니다. 10.71%가량 오늘 하루 동안 하락을 했고요. 165원 정도 주가 빠졌습니다. 1,375원의 현재가 확인되고 있는 로스웰이었습니다. 역시 대규모 유상증자 소식의 급락세까지 전해준 종목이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핸디소프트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7.73%가량 빠지면서 파란불 들어왔고요. 430원 정도 주가 하락을 했습니다. 5,130원의 현재가로 장을 마감 지은 핸디소프트 종목이었습니다.